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선교감리교회를 섬기는 김상근 목사입니다. 오늘은 아사셀의 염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성경에 보면 욤키푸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대속죄일에 드리는 제사 방법 가운데 두 마리의 염소를 놓고 제비를 뽑아 한 마리는 성전 안에서 잡아 제물로 드리고 나머지 한 마리는 광야로 보내져서 죽게 하는데, 특별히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보내진 염소, 즉 광야로 보내져서 죽게 될 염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보내졌다, 추방당했다라는 의미로 아사셀이라 하는데, 이 아사셀 염소에 관한 의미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일이 지금의 우리와 무슨 연관성이 있으며 왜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하는지에 대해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아사셀의 염소에게 모든 백성의 죄를 다 거두어 안수를 통해 뒤집어 씌웁니다. 그러면 백성들의 죄를 뒤집어 쓴 염소는 죄가 많아지고 더러워졌으므로 안수가 끝나자마자 염소에게 침을 뱉고 욕하고 발길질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죄도 없는 염소를 끌어다가 자기들의 죄를 뒤집어 씌웠다면 미안한 생각을 해야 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강제로 광야에 내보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의 죄가 멀리 사라졌다고 환호성을 지르고 광야로 나간 염소가 맹수들에게 찢겨 죽어 피가 광야에 묻어 흩어져 있는 것을 보면서 아사셀의 염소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었다 하며 모든 의식은 끝이 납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엇을 생각하셨습니까? 마치 십자가에 고난받으시면서 대속의 죽음을 맞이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연상되지 않으십니까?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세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려 우리 인간의 죄 때문에 인간의 죄를 뒤집어 쓰고 그렇게 가신다면 인간들이 미안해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 죄 때문에 저렇게 돌아가시다니 미안하다, 이래야 하잖아요. 그런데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아사셀의 염소에게 침 뱉고 발길질하는 것과 똑같이 침 뱉고 욕하고 발길질하고 온갖 짓을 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아사셀의 염소를 묵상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종교가 구원을 얻는 수단으로 고행이나 노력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수양을 하고 뭘 많이 해서 깨달음에 이르러 그 속에서 신을 발견하는 종교의 교리를 가지고 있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이 인간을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구원을 얻기 위해 우리가 무슨 고행을 하거나 선한 일을 해서 그 점수에 따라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내 공로는 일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사실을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기만 하면 구원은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아사셀의 염소처럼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희생의 능력으로 주어진 구원과 속죄의 기쁨, 오늘 이 은혜와 기쁨을 우리의 삶 가운데 누리며 감사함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삶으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